예, 여러분 2부가 됐습니다. 예, 청양군의 청년들이 모여서 언텍트 청년 네트워크 토크 콘서트를 진행하고 있는데 오늘이 7월 7일 이 프로그램이 7시서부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777 오작교 프로젝트 이렇게 이제 이름을 붙였습니다. 1부는 여러 가지 사연을 들어봤고요. 2부는 거리로 나갑니다. 여러분들 뭐 우리가 이렇게 뭐 미리 상황을 연출해 놨겠지, 이거 전혀 아니고요. 거리에 나가서 지금 인터뷰하는 분이 지금 거리에 나가서 지금 질문할 분들을 찾고 그리고 군수님이 답변하는 예, 즉문 즉답 이렇게 이제 진행이 될 겁니다.
음,
아마 군수님이 좀 다소 긴장된 <laughs> 얼굴로 있으신데, 자, 그러면은 저희들이 여러 질문들 들어볼 텐데요.
예, 긴장하고 있습니다. <laughs>
예, 첫 번째 질문부터 한번 들어볼까요? 네. 연결되셨으면 질문 주세요.
네, 지금 질문 드리겠습니다. 자기소개 한번 해주시고요.
네.
안녕하세요. 청양에서 자영업 운영하고 있는 김현숙입니다. 네, 다인 해봐. 몇 학년 누구? 해봐. 몇 학년이지?
네. 예, 아, 잘 들려요.
3학년입니다.
예.
해봐. <laughs> 아니가 네네네.
애기들이 왔구만.
<laughs> 아, 애기도 있군요.
예.
네, 네네네.
네. 예, 질문 주세요.
말씀해 주세요.
아, 갑자기.
원래
군수님, 네.
예,
예, 예, 말씀 주세요.
네. 저희 아이가 지금 초등학교 3학년인데요.
예,
저희 아이가 가지고 어떻게 하면은 앞으로 행복하게 살 수 있을까요?
예.
아이가 행복하게 살 수 있을까?
네, 청양에서 어떻게 하면은 아이가 행복하게 살 수 있을까요?
질문이 어렵긴 어렵다. <laughs>
글쎄요, 참 어려운 질문이네요. 그죠? 아이가 초등학교 3학년인데 어떻게 하면 행복할 수 있을까?
음,
그 초등학교 3학년 학생이 꿈이 전 뭔지를 잘 모르겠는데, 정말 그 꿈을 펼 수 있는 그런 여건을 만들어 주는 거. 또 그러려면 우리 엄마 아빠의 관심도 필요하지만 우리 사회적인 우리 구성원들의 또 관심도 굉장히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고요.
음,
일반 보편적으로는 애들이 잘 좋은 환경에서 키울 수 있는 그런 환경을 만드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노력을 좀 열심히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음.
예,
군수님, 그러면 제일 우선은 일단 교육 환경일 텐데, 좋은 환경 중에.
예, 예, 예.
이 교육 문제는 어떻게 좀 보셔요?
음.
어떻게 풀어가실 생각이세요?
지금 저들이 뭐 장학재단을 만들어서 장학금을 지급하고 뭐 있는데요. 저는 그게 근본적인 해결책이라고 되질 않습니다.
음, 음,
예, 우선은 이 가정교육도 중요하고 또 학교교육도 중요하지 않겠어요? 사회교육도 중요하고 이게 삼박자가 다 어우러져야 될 거로 보고 특히 이 학교교육 같은 경우는 제가 이제 교장 선생님들이나 교육장님들과 가끔 이렇게 한 자리에 모여서 간담회를 해요. 그때마다 제가 주문하는 것이 제가 교육정책에 대해서 잘 모르니 정말 아이들이 필요한 어떤 그 교육 프로그램을 좀 마련해서 그 아이들이 즐길 수 있고 또 성장할 수 있는 그런 여건을 한번 만들어줬으면 좋겠다.
음,
그런 아이디어를 학생들과 함께 같이 고민해서 저한테 주문을 주시면 제가 할 수 있는 방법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음,
이렇게 주문을 하고 있고요. 제일 중요한 건 관심인 것 같아요.
관심.
예. 그런 관심을 갖고 고민하고 생각하다 보면 또 좋은 방안들이 나오지 않을까.
음, 음.
저는 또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예, 맞아요. 저도 좋아하는 말 중에 그 지역이, 마을이 아이를 키운다 이런 말 있잖아요.
음, 예, 맞아요.
그래서 좀 전에 아마 다인이라고 한 것 같은데 초등학생 3학년 다인이가 이렇게 먼저 집으로부터 그리고 지역에서 그리고 또 학교에서 이렇게 잘 커서 또 이거 건강한 청년이 되면 또 군수님, 예, 좀 전에 이야기하셨던 그런 어떤 네트워크의 다양한 프로그램들을 시작으로 해서 이렇게 자라나가는 그런 이런 좋은 순환관계가 마련됐으면 좋겠네요.
음, 음. 지역에서 일을 할 수 있도록. 예, 예, 예,
예. 자, 그러면 또 다른 질문 한번 들어볼까요? 예, 두 번째 질문 또 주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청양 운곡 시골 쪽에 사는 최승호라고 합니다.
네.
예,
예, 선생님, 저는 저번에 얘기했지만 이 청년들이 좀 익사이팅하고 파이팅 있는 그런 놀거리가 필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예.
그래서 대표적으로 루지나 또 카트장을 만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음.
예, 엄청 재밌거든요.
루지하고 뭐요?
예.
루지하고 어떤 카트.
카트장.
예, 예,
예.
<laughs>
예. <laughs> 루지하고 카트장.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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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실 이 루지를 저희들이 한번 청양에 도입하려고 증평을 한번 가서 벤치마킹한 기억이 나는데, 루지뿐만이 아니고 우리 청년들이 관심을 갖고 같이 즐길 수 있는 일거리, 좀 그 즐길거리를 많이 만들려고 합니다.
음,
예를 들어서 우리 칠갑호가 있잖아요.
네. 네.
칠갑호에는 우리 전망대를 다시 좀 개축을 해서, 그리고 거기 스카이워크도 만들고 또 주변 공간을 좀 아름답게 좀 꾸며볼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고, 제가 엊그저께 칠갑산을 갔었어요. 칠갑산 가서 루지를 어디다 할까 하다가 그 도로가 루지하기에 딱 맞는 도로인데, 아, 거기 하면 괜찮겠다 그런 생각도 한번 해봤거든요.
음,
그런 루지를 비롯해서 우리 청년들이 익사이팅하게 즐길 수 있는 그런 시설들을 지금 준비를 하고 계획을 하고 있다.
음,
이렇게 좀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음. 다양하네요.
네.
그 루찌도 그렇고 카트도 그렇지만 이게 우리 청양 읍내에서는 아까 말씀하신 청춘거리 그리고 우리 이런 청양의 자연 경관을 활용해서 루찌 그리고 카트, 뭐 이런 어떤 다양한 그 놀거리들을 만들겠다.
음, 예, 예, 카트, 예.
요런 우리 군수님의 복안이시네요.
음, 예,
예. 재밌어야 돼요, 군수님.
예, 그렇습니다.
사는 게 재밌어야지 청양에서도 예, 즐거울 거 아니겠어요?
맞습니다. 예.
예.
우리 청년들이 즐길 수 있는 그런 좋은 즐길거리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예. 군수님은 청년 시절에 청양에서 뭐 하고 노르셨어요?
어, 저는 면석이 있다니까요. 공무원.
면석이. 그때 오토바이 타고 다니시면서 세금 거두셨다 그랬지?
<laughs> 그때만 해도, 예, 그때만 해도 그렇게 그 뭐 놀거리보다는 놀거리라는 것이 가서 그 투망고 가져가서 물고기 잡고 또 뭐 겨울에 하면 산토끼 잡으러 다니고 <laughs> 뭐 이게 놀거리였었어요.
예. 예.
저희 때는. 예.
예. 이게 시대마다 늘 이렇게 다르게 바뀌는 거니까, 예, 재밌는 하여튼 청양 만들어달라는, 예, 질문에 대한 군수님의 답변이었고요.
음, 음,
예, 질문 또 하나 좀 들어볼까요? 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청양군으로 이사 온 지 한 달밖에 안 된 백경봉이라고 합니다.
음,
저는 이제 청양으로 이사 왔는데 남의 집에 얹혀 살고 있는 입장이에요.
음, 음,
그래서 저의 좀 시골집 같은 거를 알아보고 리모델링해서 살고 싶은 꿈이 있는데 시골집을 어떻게 찾아야 될지 잘 모르겠어서 혹시 빈집을 조사해 놓은 게 혹시 있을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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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지금 우리가 이제 그 각 읍면, 읍사무소, 면사무소 가면 그 창구가 있어요. 빈집 알선해 주는 그런 창구가 있는데 그 창구에 가서 우리 직원들하고 좀 면담을 하시면 아마 그런 집을 구할 수 있을 거로 저는 생각을 하고요. 예, 아마 그 지금 그런 빈집이 물론 그 주인이 그걸 팔거나 임대를 해야 되거든요.
네.
그렇지 못한 경우가 꽤 있어서 우선 저희들이 아파트를 좀 많이 잡으려고 합니다.
음. 음.
우선 소형의 임대 아파트를 한 300세대 아마 금년 겨울쯤에 착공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조금 그보다 더 큰 평수의 규모의 민간 아파트도 한 200여 세대 지금 유치를 해서 아마 빠르면 연말 아니면 내년쯤에는 그 공사가 착공할 수 있을 거로 봅니다. 그렇게 되면 이 집이 좀 부족한 거는 많이 해소가 될 것 같아요.
음.
예.
그러면 대체로 군수님 그 아파트를 새로 신규로 이제 공급을 하면 조건은 어떻게 돼요?
음, 네.
임대 아파트라고 하면 어떤,
아, 임대 아파트는 이제 저희들이 군비를 부담하지만 LH에서 하기 때문에 LH에서 그 기준을 정할 거예요.
음,
예, 그럼 그 기준에 맞으면 예, 다 입주가 가능할 거로 충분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네.
예, 500세대 이상 되면은.
예,
예, 음, 음, 예,
그럼요. 500세대 이상 되면 일단 우리 청양군의 일단 주거 문제를 고민하는 특히 청년들의 그 집 문제는 상당 부분 해소가 될 걸로 보여지네요.
그렇지. 예, 어느 정도 해소가 될 것 같아요. 예, 예. 네.
예. 자, 군수님의 답변이 어땠는지 모르겠습니다. 좋은 답변이었기를 바라고요. 예, 또 질문 한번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질문 주세요.
네,
예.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구열이라고 합니다. 저도 여기 청양에 와가지고 지금 이렇게 많은 정책들이 있는지 오늘 처음 안 것 같은데요.
음, 음,
혹시 이러한 정책들에 대한 뭐 소식들이나 정보들을 알 수 있는 그런 뭐 사이트라든가 그런 채널이 있을까요?
음,
그걸 좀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음. 우리가 매월 군정 소식지를 지금 발행을 하고 있거든요. 아마 그 정보로는 좀 충분하지 않을 것 같아요. 그 청양군 홈페이지에 들어와셔서 확인을 한다든지, 지금 지 나름대로 이렇게 그 청년들에 대한 이런 정책, 또 그 밖에 청양군의 중요한 정책들에 대해서는 오늘 이렇게 그 카톡방이 지금 개설이 됐잖아요.
예.
그런 카톡방이라든지 또 아니면 SNS를 통해서 저희들이 그 알려주는 그런 방법을 한번 더 찾아보면 좋을 것 같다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음.
예.
예, 지금 군수님 이야기하신 대로 지금 우리 단톡방이 있거든요. 이 대화방이 오늘만 쓰는 게 아니고 앞으로 계속 우리 청양군 청년 네트워크에서 활용이 될 겁니다.
음, 음, 네,
그럼 이제 여기가 이제 일종의 사랑방이에요.
예,
예, 청년들이 모여서 정보도 얻고 나누고, 그리고 우리 군청에서도 여기에 좋은 정보들 이제 보내고 하는 그런 사랑방이 될 거기 때문에 참여하신 여러분들 이거 청년 네트워크 대화방 이렇게 지우지 마시고 계속, 예, 나가지 마시고 계속 이용해 주셨으면은 좋겠습니다.
그렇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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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나가지 마시고. <laughs> 음,
그래서 이제 저희들이 이러저러한 우리 청년들의 이야기를 들어봤는데 그런 것 같아요.
음,
일단 꿈을 잘 펼칠 수 있는 청양군이었으면 좋겠다는 우리 아까 가인이었던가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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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가인이 어머니의 이런 소중한 말, 그리고 이제 내 집, 예, 그리고 이제 놀 공간, 이런 어떤 청년들의 현실적인 고민들을 <laughs> 이렇게 잘 이야기해 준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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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전체적으로 들어보시니까 어떠셔요?
정말 너무 아주 의미 있고 뜻깊은 자리 같아요. 이제 저는 사실은 우리 청년들 만나고 싶었거든요. 과연 우리 청년들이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는지, 우리가 청년들을 위해서 어떤 정책을 가지고 가야 될 것인지, 정말 이렇게 좀 대화를 하고 싶었거든요. 근데 이 코로나 때문에 이 직접 대면해서 하기가 어려워서 참 고민이 많은데, 우리 또 이런 좋은 토크 콘서트를 갖게 돼서 그나마 다행으로 생각을 하고, 오늘 우리 청년들의 꿈, 또 애로, 고민 이런 거를 좀 많이 들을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요.
음. 아, 몇 개 더 남아 있어요.
그래요? 야,
<laughs> 예, 지금 아까 말씀드린 대로 군수님이 지금 이제 우리 저 대화방에서 질문을 남긴 건데 이런 질문을 하나 남겨줬네요.
네, 예, 예, 예.
청소년 재단 설립에 대한 군수님의 생각은 어떠십니까? 이렇게 질문이 있네요.
저는 청소년 재단 꼭 필요하다고 보고요. 왜냐하면 우리 좀 청소년을 위한 다양한 프로그램 같은 게 전문성이 좀 필요하거든요. 그런 전문성을 갖고 청소년의 어떤 그 꿈을 펼 수 있는 터전을 마련하기 위해서는 전 재단이 꼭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현재 저희들이 그 재단 설립 그 조례를 저희들이 통과가 됐고 이제 설립을 위해서 의회하고 지금 협의 중에 있습니다.
예, 예.
잘 협의가 되면
음,
재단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예, 적극적으로 잘 의회와 협의해서 청소년 재단이 설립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음. 예.
네.
청양군의 특징인 것 같아요. 이 재단이라고 하는 것도 결국은 관이 이렇게 끌고 가는 것이 아니라 청양군청이 다 끌고 가는 게 아니라 청양군청은 밀고 그리고 우리 청양군민들이 앞서서 끌고 가고 이제 이런 형태가 재단인 거잖아요.
음, 음, 예, 음, 그렇죠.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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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예. 좋은 특징인 것 같고요.
음,
아, 지금 아마 한 번 더 군수님 그 질문이 있는가 봐요.
예, 예,
예. 이번에는 어려운 질문일 것 같은데 한 번 더 질문을 한번 들어볼까요?
예,
네, 네. 지금 이제 연결이 되고 있네요.
예,
예. 네, 질문 주세요.
예, 저는 정산에 살고 있는 강원규라고 합니다.
예,
예, 저 다름이 아니고 정산은 아동복지 시설이 많이 부족한 것 같습니다, 선생님.
예, 예,
그래서 아동복지 시설 좀 한번 만들어 주셨으면 하고요.
예,
이건 제 생각인데
예,
그 청양도 그 시티투어 버스나 이런 거를 만들어서 관광할 수 있는 그런 버스를 좀 만들어 주십사 합니다.
음, 음, 음.
<laughs>
예, 정말 좋은 의견인데요.
예,
지금 우리가 이 칠갑산을 중심으로 흔히 이제 산동, 산서 이렇게 좀 나눠서 말씀하시는데, 우리 특히 이제 정산, 목면, 청남, 장평 이쪽에 산동 지역이 좀 소외되지 않나, 저는 이런 얘기 좀 가끔 들어요.
예.
저는 어느 지역의 군민들이, 우리 청소년들이 어느 지역에 산다고 해서 소외되거나 그래서는 안 된다고 봅니다. 정산 지역에는 지금 여기에 우리가 가족문화센터를 지금 유치를 하려고 그러는, 참 지으려고 그러는데, 내년쯤에서는 우리 정산 중학교가 이제 폐교가 되잖아요. 그 정산 중학교 부지에 넓은 그 체육관도 짓고, 그 다음에 가족문화센터도 져서 우리 우리 애기에서부터 젊은 그 청년들이 잘 활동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을 좀 만들어 보고 싶고요.
음,
그렇게 내년부터 추진하려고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또 한 가지는 이 시티 투어를 좀 만들어서 지역 내 아니면 외부에서 오는 관광객들이 청양을 좀 잘 두루두루 살폈으면 좋겠다, 이런 말씀이신 것 같은데, 요거는 뭐 시티 투어만 만든다고 되는 건 아닐 것 같아요. 그 관광 인프라를 참 갖추고 프로그램을 갖추고 같이 병행해서 이루어져야 된다 생각을 하고, 이 관광 분야도 사실은 청양군이 중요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소홀했던 것도 사실이거든요. 얼마 전에 관광 관련해서는 중장기 계획을 저희들이 만들었습니다.
네.
그 계획에 의해서 인프라도 구축하고 프로그램도 만들고 그렇게 해서 많은 관광객들이 여기서 스쳐가는 관광지나 머물 수 있는 그런 지역으로 만들려고 하고 있고, 그와 병행해서 시티투어라든지 다른 프로그램도 같이 만들어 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아마 이제 청양하면은 멋진 자연환경, 이게 이제 최고의 자산이니까 그런 것들을 활용한 어떤 관광, 그리고 시티 투어 이런 이야기들을 해주셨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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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자, 그러면 이제 또 우리 대화방에 여러 질문이 올라왔는데요. 그 중에서 하나 제가 읽어볼게요.
음, 예.
안녕하세요. 저는 청양에서 초중고등학교를 나오고 대전에 있는 대학교를 졸업한 후에 현재 다시 청양에서 지내는 중입니다.
음,
청양군에서 진행했던 대학생 인턴 일자리 사업은 공무원이라는 꿈을 가진 저에게는 공무원이라는 직업을 미리 간접적으로 체험해보고 옆에서 가깝게 지켜볼 수 있는 좋은 경험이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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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데 횟수 제한이 있고 대학도 졸업해서 이제는 참여를 못하고 있는데 청년들이 참여할 수 있는 프로그램이나 이런 비슷한 사업을 앞으로 더 계획 중이신 게 있는지 궁금합니다.
음, 음, 음.
이런 질문을 줬네요. 예.
예, 이제 그 청년들이 안정적인 그런 일자리를 제공하는 거, 그게 또 중요하다고 저는 보거든요. 지금 더 다양한 분야에 다양한 직종의 일자리를 어떻게 만들어내느냐, 이게 좀 관건이긴 한데, 아까 설명드렸던 친활력 플러스 그런 사업, 이런 사업들을 통해서 다양한 직종의 그런 일자리를 만들어내려고 그러는 거거든요.
네.
우리 젊은이들이 정말 관심 갖고 많이 참여해 주시고, 또 신활력 플러스가 논의를 해서 그런 일자리를 만들면서 또 같이 공부도 하고 할 수 있는 그런 어떤 시스템이 좀 갖춰졌으면 좋겠다.
예.
예, 그렇게 저희들도 신활력 플러스라는 그 사업을 통해서 실현을 할 거고, 우리 청년들도 많이 거기에 참여해 줬으면 좋겠습니다.
네.
예.
예.
오늘 키워드를 저한테 하나 뽑으라 그러면 신활력 플러스 사업.
음, 음, 예, 그렇습니다.
예. 신활력 플러스 사업은 누구를 찾아가시면 되냐? 군청도 좋지만 우리 신활력 플러스 사업단에서 일을 하고 있던 일부 때 나왔던 민솔 씨를 찾아가십시오.
음, 음,
시외버스 터미널 뒤에 가정집 비슷한 집이랍니다.
예,
<laughs> 예, 저도 이렇게 기억을 하고 있으니까 청년 여러분들도 꼭 기억을 했으면 좋겠고요.
예, 예,
질문이 또 하나가 들어왔는데 이거네요. 청양은 타 지역 사람들을 놀러 오게 할 만한 컨텐츠가 없다고 봐도 무방합니다.
음, 음, 음,
칠갑산 전국 최장길이 짚라인, 천장호 전국 최대 높이 번지점프 등 이목을 불러일으킬 만한 컨텐츠를 만들면 지역 경제가 활성화되지 않을까요?
음,
하는 질문이네요.
음, 예. 맞아요. 이제 우리 아까 말씀드린 대로 우리 칠갑호 주변에 뭐 스카이워크도 만들고 또 저희들이 천장호에도 그런 짚라인 형태의 어떤 그런 놀 탈기구 또 애기들이 놀 수 있는 공간도 이렇게 마련해 주려고 그러거든요. 예, 또 중장기적으로는 뭐 우리 그 여러 가지 군데에 그 다양한 시설, 다양한 어떤 프로그램 이거를 좀 운영하려고 지금 준비를 하고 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중장기 관광 종합 개발을 지금 마련해서 시행 중에 있다. 예, 이렇게
예, 한 칸 한 칸 차근차근, 예, 하나씩 하나씩 지금 디딤돌이 놓아지고 그 다음에 이제 계단들이 만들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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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예, 질문 또 이제 예, 하나 더 있나요? 네, 어디 요 아래로 글쎄요, 질문이 오늘 상당히 어려운데요.
쉬운 것 좀 찾아주세요. <laughs> 예.
그래도 군수님께서 이렇게 이야기해 주시니까 참 좋은 것 같아요.
음, 음,
저도 듣고 있다 보면 뭔가 좀 방향, 이렇게 우리가 갈 길이 좀 보이는 것 같아요.
예,
여기 하나 더 들어와 있네요. 청양의 유일한 대중교통수단이 시내버스인데 차 시간이 너무 짧습니다.
음, 음,
특히 막차 시간이 일찍 끊깁니다. 괄호 눈물.
음,
어르신들을 위한 100원 택시나 쏘카처럼 농촌 청년들을 위한 교통정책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음, 음,
더불어 주말에 서울에서 청양 오는 막차 시간도 연장되었으면 좋겠어요.
음,
9시 이후로요. 지금은 9시 이전인가 보네요.
네,
청년 모임 활동을 촉진시키기 위한 교통정책. 예, 질문의 핵심은 이 교통정책입니다.
네.
막차 시간 등등을 포함한. 예.
이게 지금 우리가 시내버스를 또 시외버스를 운영하고 있는데 굉장히 지금 인구가 적다 보니까 굉장히 어려움이 있어요. 그래서 이게 군비를 지원해줘서 그 운영을 많이 하고 있지만 이 무장정 이렇게 늘릴 수만 없는 그런 현실이거든요. 이제 지금같이 이렇게 만약에 늦게 아니면 청양에서 친구들과 어울리다가 집에를 가야 되는데 차편이 없잖아요.
그 참 답답할 것 같아요. 그때마다 우리 엄마 아빠한테 전화해서 데리러 오라고 그렇게 드릴 수도 없고. 그래서 저희들이 준비하는 것이 아까 신활력 플러스의 렌트카 스타트업이라는 그 사업을 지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음, 음,
한 몇 명이 참여할지는 모르겠지만 그 사업을 통해서 그들이 각 차를 운영을 하면서 그 젊은 친구들이 차 시간이 끊긴 시간에 이렇게 집으로 잘 갈 수 있도록 도와드리도록 그렇게 하는 정책을 지금 저희들이 펴고 있다.
음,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예. 네, 신활력 플러스의 렌터카 스타트업 이렇게 이제 사업들도 진행이 되고 있다네요.
네.
저희들이 오늘 777입니다. 777 작전명이 이 7월 7일 7시부터 시작했는데 지금 이제 어느덧 50분을 넘어가고 있어요.
네.
군수님 이제 마칠 때가 됐는데요.
예.
군수님, 우리 청년들에게
예, 정말 이렇게 우리 청년들 만나 뵈서 정말 너무 좋아요. 앞으로 우리 청년들과 더 많은 얘기를 나누면서 우리 청년들이 생각하고 있는 그런 것들이 무엇인지, 또 우리가 정책적으로 정말 펴나갈 것이 어떤 것인지를 잘 찾아서 같이 해보면서 좋은 청년들이 지역에 머물면서 즐길 수 있고 또 일할 수 있는 그런 여건들을 만들어 나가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그건 군수 혼자만 가지고 안 되잖아요. 우리 청년들이 정말 적극 여기 참여해 주셔야 됩니다. 같이 우리 청년들이 살기 좋은 청양 한번 만들어 봅시다.
예, 제가 좋아하는 글귀가 하나가 있습니다. 어떤 글귀냐면 우리 청양에 딱 어울리는 글귀 같아요. 지금 생각을 해보니까 노인은 지혜의 보금자리고 청년은 우리의 미래다.
예.
그래서 오늘 마침은 이렇게 할게요.
예.
제 급 제안입니다.
예.
제가 노인은 지혜의 보금자리고 하면 군수님이 청년은 우리의 미래다.
예. 미래. 예.
예. 자, 마치는 시간입니다. 예, 여러분 건강하시고요. 이 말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노인은 지혜의 보금자리고
청년은 우리의 미래다.
우리의 미래다. 감사합니다.
예.
마치겠습니다.